대낙 요금이 500원? 피파 대리 누적 손님 30만 명이 선택해주신 대리팡에서 새롭게 런칭한 대낙 사이트 대낙팡.com 사고 발생 시 100% 현금 보상. 지금 주소창에 대낙방.com 검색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까 현질 하셨잖아요. 잘 떴나요?
생각했던, 아니 그 빠친코를 했는데 예상치 못하게 두 개를 얻어서 BP는 40조, 5개 중에 그 두 개가 BP 떠서 그냥 그러면 선방한 거예요.
네. 열세가 좋나요, 여러분들 지금? 저점이 높고 고점 높다. 그래요?
그 아까 CU 크루이프 카드 떴어. 120조짜리.
120조?
네. 얘랑 CU 발베르데 77조, 그 다음에 못 뜬 게 이제 24층 비르츠 53조.
일단 한번 질러볼까? 유민이 믿고 유민이가 손이 좋다던데.
다 하게요?
300 일단? 그래. 시원하 300 정도 해야지. 오케이. 70개 사오겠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야, 빠친코를 안 하네.
빠진 거라서 좋긴 하지.
<laughs> 우와. 야, 유민 욕 거의 잘 안 했는데 방금 진짜 이까지 왔는데 참았다. 와.
700개 이거 0.02%.
아이씨, 야, 저 출발. 자리 바꿔.
뭐 10개로 가? 똑같 그냥.
82였는데 22개.
104?
허허, 잘 안 뜨네 확실히.
잘 뛰고 노력을 해야죠, 고성님.
아니 노력하고 있는데 이게 잘 안 주죠.
오, 333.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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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떴다, 20개 떴네.
두 개 떴네.
갑자기 164 됐다.
두 개, 야.
이거 두 개, 20개 두 개 떴네.
야, 출발해, 채워서.
보고 있었다니까 타이밍을 내가 계속.
좋았어. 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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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갑자기 1000개.
1000캔 없어, 호석아.
아, 700개.
어?
오!
오!
말했잖아! 말했잖아! 말했잖아!
야!
말했잖아! 내가 말했잖아! 내가 말했잖아! 1000개라고! 이게 이거야, 이거! 너무기 출발!
소고기 출발해! 야, 소고기 먹자 안 되겠다, 오늘.
오늘 우리나라에서 제일 비싼 그 강남 최고급 소고기로 가시죠.
아니야. 아니, 여기 집 근처로, 집 근처로. 혹시 2000개도 가능할까?
아, 2000개는 빡세네.
<laughs>
이제 대충 해.
유방 지금 입 닫았다, 지금. <laughs> 야, 대충 해.
아.
야, 1000개가 뜨네. 깜짝 놀랐네, 와.
아이, 몰라. 막 넘겨봐, 일단.
그냥 한 방에 다 까도 돼, 형사.
오! 20개 두 번 떴는데요?
아이, 야, 티도 안 나, 티도 안 나. 이제 그냥 대충 해.
뭐야?
이런, 이빨! <laughs> 진짜.
<laughs> 이야, 1000개.
아니, 갑자기 한, 뭐야.
이야, 1200개?
아, 근데 한 번 더 떴으면.
700개 안 좋다고요?
그러니까 고점이 높잖아. 똑같이 고점 높을 바에는
고점이 존나게 높다고요? 700이 저점이 낮으면 혹시 얼마 여러분들? 최저점이 거의? 한 120?
한번 보죠, 상자를. 일단 여기 BP가 없네.
UCL 8에서 9하면 너무 그거 별론데? 아니 이건 확률이 한 20%네 근데 확률이 5분의 1이네?
싹 다 여긴 균등.
뭐.
최저점 줘야잖아요. 700개 뽑았으니까. 아, 니가 뽑았잖아. 근데 이건 700개에서 UTO 돈 9파 뽑았다고요? 잠깐만, 쳐볼래요. UTO 돈 9 얼마인지 혹시?
그럼 얼마야, 씨.
어머, 씨부레.
이야.
내 구상같이 높네.
<laughs>
<laughs> 근데 여러분들 700이 뜬 김에 사보자, 한번.
이거 궁금해하시는 분도 있겠지. 이거 뜨는 게 귀한데.
호석이도 뽑았으니까 호석이 뽑자. 700개는.
그건 맞지.
아, 바로 700개 먼저 바로.
아야야야, 99 먼저, 99 먼저, 오케이.
99개 보내. 이건 셋이 하나씩 까보죠.
오케이.
저 하나 깎여, 일단.
오, 너무 가볍게 툭 던지는데.
야, 넌 BP 떠도 돼. 근데 안 떴으면 좋겠어, 형, 사실. 호석아.
아, 난 700개에서 띄워줄게요.
떠도 되는데 안 떴으면 좋겠어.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가볍게 툭.
오! 유빈님, 흐름을 이어가시죠.
네. <laughs>
<laughs> 흐름을 이어가세요. 괜찮습니다.
하하.
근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선수백 뜨니까.
아니, 이게 그거라니까. 아까 크루프 뜬 거 아니야? 여기서?
아, 여기서 크루이프.
아니, 그러니까 유민이 형은 그래서 안 좋아하는데.
아, <laughs> 안 좋아한다고?
BP가 안 떠가지고.
유민아, 제발 망하길 기도하면서 가줄래? <laughs>
신망해라, 그냥. 아니, 왜?
그렇지. 자, 이어가세요, 이어가세요, 유민님.
오!
아, 내가 가면 운이 없어.
마지막.
난 무조건 BP야, 근데. 확실해. 나 항상 BP더라고. 오, 야미!
3개 떴나? 선수백?
나쁘지 않네. 3위 정도면은 호석아.
이 정도면 정배보다 살짝 위.
일단 BP 먼저 가자.
꼈네요.
한 번에 깎아?
아, 한번 가.
아, 이거는 뭐.
편하게. 뭐 60 뜰 수도 있지. 혹시 모르는데.
40조.
이거 가나요?
가자. 호석아, 보여줘, 그냥. 어?
오?
<gasps>
어?
국화야! 1등! 뭐야, 왜 국화야!
아, 1등 아니다.
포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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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함.
1등 아니다. 아까 1등 아니다.
근데 국화는 확정 아니에요? 아닌가?
어, 맞아.
북한 확정.
확정이야. 아, 근데 1등인 줄 알았다, 순간. 아, 나 순간 토티 북한 줄 알았네.
그래도.
아, 씨. 비싼 소고기 가자, 오늘은. <laughs> 조용아, 이거 한 장씩 까고 마지막 호석이 주자.
최고급으로 가야지.
<laughs> 표정이 왜 그래?
아니, 관리는 좀 해주세요.
표정 왜 그래? 그래. 표정 왜 그래요, 유민님.
<laughs>
자, 저부터 그냥 한번 깔끔하게 가겠습니다. 아, 표정이 왜 안 좋지, 근데?
C. 아, 오케이, 좋아.
네 구상에서 나보다 3배 높잖아.
어? 노민인데?
아이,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누가 이삭이에요?
아니, 요케레스.
아,
에이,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개비싼데?
에이! 야미! 자, 망하길 기원하면서 유민님.
<laughs> 아니요, 잘 뜨길 기원합니다.
망하기를 기원해봅시다.
아니요, 아니요.
이 피는
이 피는, 이사크.
오, 이삭.
이삭 80조잖아.
이거 80조예요?
개비싸, 양발이라. 무조건이야.
70조.
와.
그렇지, 그렇지, 유민아. 이미 150조. 메인은 700개야, 우리한테. EP 독일.
EP
어? 드크슈인가? 그냥인가? 아니, 얼마 안 비싼데? 딘스트?
30조? 오, 30조?
아? 괜찮아, 호석아. 너는 밥값을 다 했어. 괜찮아. 호석님, 오늘 당신이 주인공입니다.
이 메인팩을.
편하게 가세요.
까는 건가?
어?
오호호!
오이! 시즌 뭐야? 챔스인데? 아닌데,
아, 어? 오. 나브리?
냐브리 국화?
나브리가 비싸잖아? 근데 나쁘지 않아!
예? 좀 잘 뜬 거 아닌가요, 이거는?
비싼 소고기 못 가겠다, 호석아, 오늘.
기용형.
야, 나도 캠을 봤는데 유민이가 씩 웃는 게 보이네. 아, 이게 입술을 찢어버렸어.
아하.
이거 참 이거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잠깐만, 이거 팀을 한번 좀 갈아엎을까? 많이 떴는데 오늘?
아니, 근데 호석아 아쉽다. 그냥 윙 뽑지 말고 그냥 톱을 뽑아줬어야지, 임팩트 있는.
너무 좋아하는데요, 형. 그런 말을.
아니, 아까워서 그래, 아까워서.
<laughs> 부담 가치가 얼마야? 잠깐만. 300조에다가 이적시장 받을 거 50조짜리 있고 350조, 450조, 600조.
800조 되는 거 아닌가요?
와. 어? 잠깐만, 열쇠 66개 남아있다고? 아, 아이 이건 써야지 근데. 아, 잠깐만.
근데 나 현질을 그러니까 더 하면 되는 거 50만원?
이거 사면 되지. 남는 걸로 그냥.
아.
우선 그냥 역시 말을 뻔했다. 아, 너 700개 말할 뻔했다. 야, 니가 해요, 안 나, 안 나, 알아.
<laughs> 아니, 700개 이제 안 나와요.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뜨면 말 안 돼. 보성님.
예?
편하게 하세요.
아니, 뭐, BP만 안 떴으면 좋겠긴 한데.
괜찮아. 너도 돼. 아이고, 전 이거 유민님한테 한번 부탁을 드리고 싶네요. 진짜. 제발 망해라 라는 마인드로 클릭을 하셨습니다, 유민님.
아, 참, 챔스, 아, 잠깐만.
챔스?
파리 아니었어?
무시알라냐? 잠깐, 무시알라 아닌가요?
무시하라!
야, 유황! 유황!
미쳤다, 유아!
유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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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풀려 이게? 안 풀리지? 유황! 그죠, 유황!
미쳤다.
감사합니다. 유황. 유민님 혹시 600조로 한번 미넨 한번 짜줄 수 있나요? 아, 700조, 700조로.
오. 아, 이 노미니가 170조라고요? 이거 그럼 무조건 200조네?
아이고야.
야, 200조? 오!
오, 누르면 손 진짜 잘려요, 그거는. <laughs> 유민님.
저 두 친구 끼고 가나요?
네, 한번 700조로 한번 짜주시죠.
예, 예. 와, 말이 안 되네.
이야. 9칼, 9칼, 8칼 아니고. 예.
알아요.
<laughs>
<laughs> 톱을 누굴 가야 되지?
아니요, 그냥 그나마리 빼도 돼요, 사실. 무시알라 넣고 해주세요.
그러면 여기에 레반? 아니면 케인? 뭘 더 선호하시나요?
아, 뭐 상관없습니다, 일단. 어차피 300조 쓸 거 아니야, 거의?
그쵸? 한 3, 400조 써야죠.
아이, 가볍네.
380조.
아직 200조 남았네, 이래도.
네.
볼란치는 일단 그거 하나 넣어주시면 안 되나요?
뭐요?
준호 형이 좋아하는 마테우스 하나.
DC. 와, 근데 얘도 61조야? 제 루틴대로 갈게요.
쌤백 먼저 인정하겠습니다.
네.
어? 김민재를 안 좋아하나요?
아니요, 여기 김민재 쓰면 되죠.
아, 추던데 날 좋았나요?
네, 좀 추운 날씨 좋아해가지고. 아, 키미 있구나. 볼란치.
둘 다 좋다?
팔양발을 하냐, 아니면 피지컬을 하냐인데, 이건 뭘 선호하시죠?
고레츠카긴 하죠. 마테우스 있으면. 아니, 돈이 많아지니까 좀 고민이 많아지긴 하네.
마네를 그냥 쓰시죠?
근데?
그루마네 아닌가요?
아니야, 씌우만 해, 하나.
왜 그런 걸 쓰고 계시죠?
이제 바꾸면 되죠, 유민님. 띄워주셨는데.
야, 이 팀이 이게.
그니까.
오버롤 봐라, 오버롤 좋아요.
야, 146 케인?
야, 유민님이 모아주신 무시알라.
와, 안 준호 형이 좋은 팀을 써보네, 드디어.
우와. 그니까, 야, 300조에서 곱하기 2가 돼버리네, 한 방에. 와, 유황.
아니, 무시알라 안 풀려서 이거 풀리면 진짜 900조가. <laughs> 와, 진짜 한번 상스러운 말 하지만 좆같다, 진짜. <laughs> 아, 진짜.
여러분들, 저희 저녁 먹으러 가겠습니다. 지금 일단 팀은 좀 밥 먹으면 생각을 해볼게요.
와, 저 채팅이 개웃기네. 밥 존나 맛있겠네. <laughs> 아, 진짜.
아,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응원 많이 해주세요.
예. <clears throat> 갑니다. 바이.